영락교회가 화재로 본당이 전소된 전곡중앙교회에서 위로예배를 드렸습니다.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영락교회 김운성 목사는 예배당을 잃어버린 슬픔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를 남겨놓으심에 감사하다며 우리 모두가 하나 된 교회로서 마음을 함께해 위로를 넘어 전화위복의 역사를 만들어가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전곡중앙교회 성도들과 함께 위로 기도회를 진행했으며 지난 두 달 동안 영락교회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모은 화재 복구 헌금을 전달했습니다.
전곡중앙교회 화재가 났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뀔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저희 영락교회에서 위로 예배를 하러 왔지만 이제 감사 예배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모두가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.
같은 날 연탄은행 허기복 목사를 비롯해 지역별 연탄은행 대표들이 함께 방문해 후원금 일억 원을 전했으며 명성교회도 긴급지원비 오백만 원을 연탄은행을 통해 전달했습니다.